안녕하십니까. 부패방지뉴스의 김병철입니다. 오늘은요, 식약처 사무관이 이제 어떻게 저번 시간까지는 이제 와서 여러 가지 이제 불법을 와서 현장을 단속을 해서 50대 중에서 35대의 차량의 냉장고를 돌리고 있지 않은 사실에 대해서 단속을 했고, 단속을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처벌을 안 했습니다. 처벌을 안 하는데 처벌을 안 하게 되는 과정에서 저를 회유하고 했던 장면들 통화 내용으로 이제 확인이 됐고, 확인시켜 드렸고, 그 다음에 또 그전 시간에는 주식회사 김광수, 주식회사 제때 대표 김광수가 저하고 10월 15일 날 자기가 찾아와서, 김해로 찾아와서 만났을 때 제가 얘기를 했죠. 얘기를 하니까 이제 자기네들이 지금 3자를 통해서 이렇게 저한테 회유하고 했던 건 사실 지금 현재 1년 반이라는 세월이 지나서 보니까 이것은 제가 신고를 한 상태에서 3자를 통해서 돈을 주면서 중단하고 하라는 이렇게 접근을 해가지고 3자를 통해 돈을 주겠다는 그 내용이 상식이 안 맞는 거죠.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3자를 통해서 돈을 주고 하는데 그런 축산물위생관리법이나 식품위생법의 고발 조치를 못 막습니다. 그거는 제가 고소를 취하한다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좀 시간이 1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나니까 하는 생각은, 난 결론은 이런 제 경남도청 공무원 정희섭이라는 공무원으로부터 저의 신고 내용과 이런 걸 받아가지고 저한테 접근을 해서 사건을 무마시키기 위해서 물타기를 하는 거죠. 제가 회사에다가 돈을 요구해가지고 고발된 거, 저를 오염시켜가지고 저의 고발 취지나 이런 것들을 오염시켜서 물타기를 하는 거죠.
그걸 돈을 받는다 해가 취하가 됩니까? 상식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뭐 저는 그런 의사도 없었고, 그래서 계속해서 찾아와서 돈을 주겠다고 하기에, 이건 분명히 저 마영기라는 부장도 월급쟁인데 그 돈을 누가 주겠습니까? 대표가 주겠죠. 그래서 저는 솔직한 말로 기분이 상당히 나빴습니다. 어떻게 이게 대한민국이 신고자의 신분과 이걸 알려가지고, 예? 국민권익위원회 공무원들한테도 얘기도 하고 식약처 공무원들한테도 제가 이렇게 가족들이나 제가 이 주식회사 제때하고 빙그레로부터 찾아와가지고 우리 가족들을 괴롭히고 겁이 나서 나가지를 못해요. 아들들하고 4시간 5시간 현관 앞에서 사람이 하루도 아니고 계속 기다려보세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그렇게 해가지고 가족들을 괴롭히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그러고 난 후에 뭐 빙그레 직원도 찾아오고 해가지고 이것들이 결론적으로는 녹취가 되고 녹취를 해가지고 짜집기를 해서 저를 돈을 금품을 요구한 그걸로 되고, 지금 식약처 공무원도 보세요. 자기가 와가지고 단속을 하고 단속을 한 결과를 자꾸 축소시키고 고발된 것도 안 하고 하는 과정에서 저하고 싸우고 이렇게 하니까 저를 무마시키기 위해서 저한테는 고발하는 것처럼 해가 시간을 끌고 해서 마지막에는 고발도 안 하고, 9월 18일 날 대화 내용에는요, 30대 처벌하고 그리고 또 뭐 말 같지도 않은 내 의견도 물어보고, 사무관이 그런 걸 모르면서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거는 이 사건을 처리할 의사가 없고, 그리고 뭐 마영기라는 본부장을 만나서 따질 거다 하는 얘기부터 시작하고, 그래서 그 녹음 파일에는 내용이 길기 때문에 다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 그 이후에 18일 날 그 대화 끝머리에도 자기가 식약처 안에 검사가 파견 나와 있다. 형사 고발도 한다. 분명히 그랬습니다. 당연히 형사 고발돼야 되고, 왜냐하면 이 행위들이 12년간 국민들을 위해했던 이 한 번 한 행동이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그거 증인으로서 내가 3년 동안 관찰을 했지 않습니까? 양이 작습니까? 하루에 50, 200ml 50만 개라는 곳을 가지고 장난을 쳤지 않습니까? 식품 먹는 거 가지고.
지금 법원에서 가처분 신청을 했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지금 알아내서 고발한 거는 원유를 만드는 과정에서도 검사가 이루어지지 않고요. 무자격자가 뭐 검사를 하고 검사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공장 내부의 시설도 기준 미달의 냉장시설에 하루나 이틀 동안 또 보관, 생산된 후에도 보관하고 물류센터에 와가지고도 한 2, 3일 정도 복도에서 보관하다가 또 차에 실어서 냉동기를 또 안 돌리는 상태에서 또 배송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수십 년간 이루어져 왔고 대강 계산을 해보니까 대구, 경북, 부산, 경남에 나가는 50대의 5톤 차에 있는 물량을 계산해보면 하루에 한 50만 개 정도 되고, 제가 그거를 9월 16일 날 막았지 않습니까? 막아서 지금 현재 1년 반 동안은 처벌은 아직 안 받았지만은 배송이 9월 16일 이후부터는 냉장고가 돌아간 상태에서 배송이 되고, 그러고 난 후에도 이 후속 조치로 시설을 늘린다든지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지금 또 제가 이렇게 계속 하는 이유는 심지어는 부산센터의 복도를 불법으로 해가지고 10월 5일 날 단속이 돼서 영업정지 7일을 받은 그 장소를 우리가 그 복도 있지 않습니까? 출하장을 축산과 김은정이라는 직원이 거기를 냉장실로 등록을 해줬어요. 허가를 내줬어요. 허가를 내줘가지고 지금은 아예 복도에 허가받았다고 복도에다가 잽니다. 그 물량이 한 달 또 50만 개 돼요. 차에 있는 거는 막았습니다만은 지금 복도에 있는 거는 못 막고, 지금 수원 신갈, 용인에 있죠. 신갈센터. 그 다음에 지금 고촌센터, 우리 직원들, 운전 동료기사들이 다 얘기를 해줍니다. 지금까지도 복도에서 보관되고 있고, 그 다음에 각 공장에 벽을 다 뜯어가지고 지금 현재 기준 미달의 시설에 보관돼 있고, 경산센터 같은 경우에는 무허가 시설에 지금 보관을 해가 형사 고발을 담당 공무원들하고 업체를 제때하고 빙그레를 다 형사 고발을 했어요. 그거는 폐쇄 조치되고 영업 정지되고 거기에는 물건을 보관할 수 없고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게 지금 공무원들이요. 예, 이거 진짜 이러다가 진짜 내가 지금 다음에 방송을 다음 방송에 나갈 겁니다만은 아카펠라라고 빙그레에서 만든 우유가 아니고 커피죠. 커피를 먹다가 마지막 끝물에서 뭐 젤리 같은 게 이렇게 나왔는데 이리 자세히 보니까 곰팡이 같더랍니다. 그걸 먹고 난 후에 소비자가 복통이 일어나고 설사를 하고 해서 병원에 치료를 해가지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병원에 갔다 왔는데 계속해서 뭐 회사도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첫 번째 뭐 2만 몇천 원을 빙그레 청구를 하니까 2만 몇천 원을 주더랍니다. 그 이후에는 전화가 안 되더래요. 자기 전화를 안 받더랍니다. 그래가지고 자기 집사람 전화로 해가지고 하니까 전화를 받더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괘씸하게 생각을 한 거죠. 왜냐하면 한 번만 치료비를 주고 안 주더랍니다. 그러고도 남을 회사지만은, 그래서 이 사람이 식약처에다 신고를 하고 해서 조사가 나왔는데, 그래가지고 첫 번째 기사가 나가고 바로 그 다음에 기사가 이 소비자가 금품을 요구하는 것처럼 그렇게 또 신문이 나옵니다. 나오고 자기네들이 그게 곰팡이라 해놓고 빙그레 쪽에서 그 곰팡이라고 했어요. 소비자가 무슨 곰팡이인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놓고도 뭐 자기네들 제조 공정에는 이런 곰팡이류가 나올 수 없다, 이런 얘기를 기사로 해가지고 소비자가 보상을 아예 못하도록 그러면서 하는 말이 끝말에 소비자가 청구를 안 했기 때문에 돈을 못 주지. 그 이후에 그 소비자가 병원에 안 가서 돈을 안 줬다는 거예요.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제조물 배상 책임보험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 무슨 말이냐면 제조된 제품을 소비자가 먹다가 물건 이상이 생기고 하면 그때는 제조물 배상보험회사에서 나와서 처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빙그레가 처리를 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제조물 배상 책임을 해서 만약에 보험 처리를 안 할 경우에는 제조물 배상 책임 회사에다가 빙그레가 소비자한테 지불된 돈을 주면 되는 거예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하루 결근을 했다더라고. 회사에 못 나가면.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이 근무 시간에 병원에 못 가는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다른 치료 방법을 통해 가지고 <coughs> 치료를 할 수 있도록 소비자한테 보상이 돼야 되는 거죠. 이 회사라는 놈들은 사람이 먹고 <coughs> 하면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다른 회사들은 고발이 되고 해도 제가 고발을 몇 건 해봤습니다. 이게 이 식품 관련해가지고 해봤는데 아무도 찾아오는 회사 없습니다. 다 이게 공무원들하고 결탁을 하고 알아내가지고 이 보세요. 근데 나중에 방송에 나가고 지금 제가 4년 6개월 동안 저는 저기 특허를 한 4개 정도 가지고 있는 발명가입니다. 발명가고 좀 기술자고 어릴 때부터 기술 다 하고 대학에서는 생물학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대학원에서는 애들을 한 4년 가르치기 위해서 공업교육을 전공했습니다. 공업전공을 전공해가 애들 다 4년 가르쳤어요. 4년 가르치고 또 정비공장도 한 10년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제조업도 하고 건설업도 해봤습니다. 건설업도 한 4년 했어요. 한 사람이고 기술자인데 제가 이래 볼 때는 이렇게 하는 목적이 있고 하는 건 다 돈입니다. 시설이 용량이 부족해요. 부족을 하다 보니까 고정 비용인 시설 비용을 줄이고 회사 돈을 빼먹으려고 이 사람들이 이런 짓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안에 시설이나 이런 건 바깥 사람들이 못 들어와 봐서 그렇지, 들어와 보면 이거는 시설 기준이 미달된 데에 운영되고 있다는 거. 얼마나 공무원들한테 돈을 먹였으면. 오늘 보시게 될 논산공장의 그 상태를 보십시오. 그런 상태에 비위생적으로 해가지고 어깨 아이스크림 1위라는 공장이 저렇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세요. 보시고 그걸 과태료 30만 원을 얼마나 돈을 공무원들한테 줬으면 그런 처분이 나옵니까? 형사 고발이 돼야 될. 그리고 일단은 오늘은 관련한 걸 한번 보시고 또 마지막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요, 충남도청 김희주무관에게 보낸 빙그레 논산공장 고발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게이트죠. 차량 독구장인데 아주 위생 상태가 불량하고, 요거는 여기서 이제 냉동창고가, 여기 냉동창고 입구고요. 여기는 출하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지게차를 보관하는 곳이고, 여기 저쪽이 이제 독구죠. 바닥에 이리 물이 고이면은 안 되죠. 세균 번식부터 시작해서 이 지금 청소 상태하고 이런 보십시오. 이게 과태료 30만 원을 처분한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예, 이런 식으로 수십 년간 이래 운영을 하고 이래 더러운 상태에서 운영을 하는데 이걸 과태료 30만 원이라는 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게 지게차 나오는 상태고 이런 참 녹이 쓸어가지고 이게 보십시오. 이게 모든 게 지금 완전 엉망이고 이게 지금 해썸이라 하는 안전관리 인증 기준을 받은 업체의 냉동 창고의 지금 모습이에요. 이런 걸 보고 과태료 30만 원이 아니라 형사 고발을 해야 되죠. 이런 거는 공무원들이 다 결탁이 돼가지고 단 한 군데도 결탁이 안 된 곳이 없어요. 이 지금 이게 보세요. 이게 지금 이런 상태가 이게 지금 이 지금 있을 수 있는 겁니까? 이게 지금 이 지게차 충전하는 곳인데 그 옆에 출하장. 예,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거 실내 출하장이 이래 될 수 있습니까? 이거. 자, 이 사진은요, 10월 27일 날 기사인데요. 빙그레 논산공장 식약처 단속 적발, 아이스크림 창고 청소 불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신고를 식약처가 단속한 게 아니고요. 이 제가 충남도청에 신고해가지고 처벌된 내용인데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빙그레 논산공장 충남 논산시 가야곡면이 식약의약처 안전처 처장 이의경 이하 식약처의 단속에 적발돼 행정처분을 받게 됐다. 이건 거짓말이죠. 왜냐하면 이거는 제가 신고해가지고 제가 충남도청으로부터 통보받은 건데, 식약처는 냉장 냉동식품을 제조 운반하면서 보존 및 유통기준을 준수하지 않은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9월 15일에서 10월 16일까지 축산물 운반업체 등 11개를 점검했다. 27일 식약처와 충남도청에 따르면 빙그레 농산공장은 작업 상태의 불량 등으로 위생적 취급 기준을 위반하여 적발됐다.
충남도 관계자는 아이스크림 창고와 그 주변 청소 상태 불량으로 적발돼 행정처분, 보세요. 과태료 30만 원입니다. 사전 통지한 상태라고 밝혔다. 이에 대해 빙그레 측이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행정처분은 그대로 확정된다. 이 충남도청 관계자한테 보낸 게 김희 주무관이라고 이 사람한테 신고한 사람이 저고, 이 내용을 자기네들이 신고한 것처럼 이 내용도 다 제일 처음 8월 27일 날 신고할 때 신고 내용에 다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신고를 안 해서 자기가 나와가지고 저기 9월 20일경에 신고를 마치고 난 후에 9월 20일경에 저한테 그랬잖아요. 자기네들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하기 때문에 단속을 못하니까 내보고 관할 관청인 하고 있는 도와 시에다가 직접 신고하라 해가지고 그래 신고를 해서 10월 16일에 보도가 왔고, 또 이런 결과가 나오면 또 바로 알아가지고 자기네들이 한 것처럼 해가 이 JTBC 뉴스에도 나오고 했습니다. 했는데 그래서 그리고 여기 한번 보면은요. 이와 관련하여 빙그레 관계자는 향후 이러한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철저한 관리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다. 빙그레 관계자 밝혔답니다. 예, 뭐 돈 받으면서 얘기했겠죠. 한편 식약처는 이번 단속에서 냉장 냉동 온도를 임의로 조작할 수 있는 일명 똑딱이, 뭐 이 보세요. 이 똑딱이라는 거는 단속할 때 일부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운행 중에 있어 일어난 거기 때문에 새벽 4시부터 대리점에 이제 운반하고 낮에 일할 때 온도를 조절했기 때문에 온도를 조절한 그 불로 위반한 업체 세 곳하고 차량 8대, 8대가 7대입니다. 7대를 행정처분했다고 하고 뭐 수사 의뢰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수사 의뢰한 거 아니고요. 행정처분은 내렸는데 수사 의뢰는 안 했어요. 안 하고, 그리고 또 이거는 거짓말인 것이 지금 자기가 와서 복도에 보관된 거 단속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차량 저녁 8시부터 새벽 4시까지 차량에 넣은 거 고발 안 했고요. 단속 안 했고요. 요게 지금 나오는 내용은 4시 이후부터 오후 한 4시까지 차량이 운행하면서 냉동기를 작동 안 시킨 7대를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두 개는 빼고 가중처벌돼야 되는데 두 개는 빼고 지금 7대만 단속을 한 거예요. 차량 50대는 단속 안 하고.
그 다음에 식약처 조사 결과 축산물 운반업자들은 7월부터 9월까지, 지난 7월부터 9월이 아니죠. 지난 7월부터 9월까지가, 요거는 이제 왜 지난 7월부터 9월이냐면 4시부터 오후 4시까지 낮에 운반하는 차량의 타코메타를 보니까 거기에 7월 달부터 9월 달 두 달간에, 왜냐하면은 석 달치만 봤거든요. 전체를 본 게 아니고 기록을 석 달치만 봤기 때문에 이렇게 7월부터 9월 사이 석 달간에 김해와 경산 소재 물류센터에서 우유류와 아이스크림류를 부산, 경남, 대구, 경북 지역에 배송하면서 냉각 가동하지 않고 똑딱이로 온도를 조작해 감시망을 피해온 것으로 조사됐다. <clears throat> 해당 업자들은 똑딱이로 온도를 조작하는 경우 시간당 리터당 1.7에서 1.8리터 유류와 보수 비용이 절감된다 점을 악용했다. <clears throat> 이게 거짓말인 거 아시겠죠? 왜냐하면 이거는 제때가 기름을 대주기 때문에 운수업자들이 기름값에 대한 이득이 생길 수가 없어요.